육십 대 시어머니 며느리의 SNS 패션 조롱에 충격받은 사연.
저는 올해 육십삼 세 주부입니다. 며느리와는 그동안 정말 잘 지내왔다고 생각했어요. 그런데 요즘 며느리가 저한테 이상하게 구는 거예요.
어머니, 요즘은 이런 옷 안 입어요.
처음엔 그냥 조언인 줄 알았죠.
이 색깔은 너무 촌스럽잖아요.
그런데 자꾸만 제 옷차림을 지적하는 거예요.
어머니 나이에는 이런 스타일이 안 어울려요.
짜증나더라고요. 솔직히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 친구가 저한테 전화를 했어요.
어머님, 혹시 며느리가 에스엔에스에 어머님 사진 올린 거 아세요?
무슨 소리인가 싶어서 확인해봤는데 그 못된 년이 제가 입은 옷을 몰래 찍어서 올렸더라고요. 촌티, 폭발 시어머니 패션이라는 제목으로요.
우리 시어머니 패션 좀 봐요. 완전 레트로 아니에요?
댓글에는 저를 비웃는 말들이 가득했어요. 그 썩을 년이 제 사진으로 조회수를 올리고 있었던 거예요. 너무 화가 나서 며느리를 불렀죠. 이게 무슨 짓이냐고 따졌더니
어머니도 요즘 세상에 유명해지셔야죠. 제가 어머니 홍보해드리는 건데 왜 그러세요?
그 나쁜 년이 뻔뻔하게 웃으면서 그러는 거예요. 저는 그동안 며느리를 친딸처럼 아꼈는데 이런 식으로 저를 조롱거리로 만들 줄은 몰랐어요.
어머니, 농담도 못 받아주세요? 요즘 노인네들은 너무 예민해요.
그 말을 들으니 정말 죽일 년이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. 아들한테 말했더니 아들도 며느리 편만 들고
엄마, 요즘은 그런 게 유행이래요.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.
그 못된 놈까지 저를 무시하는 것 같았어요. 제가 나이 들었다고, 패션 감각이 없다고 이렇게까지 무시당해야 하나요? 이제는 며느리 얼굴 보기도 싫어요. 그런데 같이 살아야 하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
구독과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. 더 흥미로운 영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.